야, 뭐야, 저기.
안녕.
안녕, 정호.
어, 떨려라.
왜요, 왜요? 어, 저거 대박이다, 뒤에.
너무
너 뭐야?
상, 상혁이?
너무 고맙다. 어, 너무 감동이다. 저 부르릉 때도 있네.
그럼요. 다 있죠.
이야, 너무 감사합니다. 나의 그런 과거까지 사랑해주셔서.
아닙니다. 과거가 더 이뻐요. <laughs> 응, 과거가 더 이뻐.
진짜? 지금 못생겼어요?
과거가 더 이쁜데? 특히 이때.
언제야? 저거 언제야?
맘마미아 때. 빠마바, 빠마다오니.
아, <laughs> 저건 좀,
내 취향이니까 좀, 존중 좀.
맘마미아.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제가 조만간 그러면 제가 완전, 완전 곱슬거리는 머리 한번, 어, 같이 갤럭시 어때?
진짜로. 지금 이거, 이거 지금 세 번째 약속이에요. 빠마 해준다는 거.
아니, 근데 이게 내가 살짝 살짝 웨이브를 하긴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 정도를 원하는 거야? 그 오솔레미오 때만큼을 원하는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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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저거, 저거 한번 보여주면 안 돼? 나 뭐, 뭐 말하는 거지? 아, <laughs> 저거는 좀. 아니, 내가, 내가, 아, 저거 좋아요?
이거, 이거.
지금 저거 머리 되게 길어야 돼요.
이거, 이거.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해볼게, 해볼게. 알았어.
이거, 이거, 이거.
노력해볼게. 내가 한번 확실하게 망가져 볼게.
고마워요. 그리고 청담역 가준 것도 너무 고마워요.
아, 그거 정욱님이 한 거예요?
제가 혼자 했어요. <laughs>
대박. 진짜로? 그거 다?
진짜 내가 한 거야.
로데오까지?
어, 아니, 노대호는 중국 팬들이 해주신 거고, 청담역에서 이렇게 쭉 차라라라라.
아, 진짜로? 아니, 근데 제가 그거 보고 생각이 되게 많이 든 게 뭐냐면, 그, 제가 저 되게 많이 다니는 길이에요. 근데 그런 일상의 그런 사소한 거에서 뭔가 특별함을 느낄 수 있게 해줘서 정말 많은 생각이 들고 되게 고마웠어요. 나 이 얘기 꼭 해주고 싶었어. 시간이 없는데 너무 고마웠어.
아, 나 진짜, 나, 내가 먼저. 그럼 내가 먼저.
정우, 고마워.
안 돼, 왜 이렇게 빨라?
안녕, 고마워. 진짜로.
안녕.